미국 트럼프 대통령이 촉발한 무역전쟁으로 인해 전 세계 많은 나라들이 안보와 경제적으로 크나큰 위기에 놓인 가운데 최근 미국에서 잇따라 전해지는 한국 정부의 대활약 소식에 현재 국제사회가 큰 감탄사를 터뜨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바로 지난해 벌어진 윤석열의 내란 시도와 이로 인한 극심한 경제 침체로 인해 한국 경제가 회생 불가능한 상태에 빠질 것이라며 국제사회가 침울한 전망을 내놓았던 것과 달리 한국의 새로운 대통령으로 오른 이재명 대통령이 재빠른 민생회복 정책 가동과 더불어 국제무대에서도 한국의 위상이 다시 제 위치에 돌아왔음을 적극적으로 피력하는 동시에 미국과의 무역 협상에서 한국이 승기를 잡는 모습을 연출하면서 전 세계를 깜짝 놀라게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도 그럴 것이 최근 미국의 대표 글로벌 은행인 JP모건이 한국의 코스피 지수가 2년 내로 5천선을 돌파할 것이라고 내다봤다며 미국의 경제매체로 잘 알려진 블룸버그가 이를 대대적으로 보도한 것만 놓고 보더라도 현재의 상황을 여실히 입증해주고 있는데요. 먼저 이 매체는 거두절미하고 지난 6월 초에 한국의 새로운 정부가 들어선 뒤로 한국 증시가 강력한 경제 지표와 주요 정책 개혁에 힘입어 눈에 띄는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데, 이에 따라 JP모건이 최근 발표한 보고서에 따르면 한국 증시의 기준 지수인 코스피 지수가 향후 2년 내에 5,000포인트에 도달할 것이라고 전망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는 현재 수준 대비 약 50%의 상승 여력을 의미한다. 코스피 지수는 올해에만 이미 32% 상승하며 사상 최고치에 근접하고 있다. JP모건의 애널리스트들은 이러한 강세의 배경으로 지속적인 기업 지배구조 개혁과 이재명 대통령 하에서 더욱 본격화될 정책 개혁 의지를 꼽았다. JP모건은 코스피 지수가 올해 남은 기간 동안 3200에서 3500포인트 범위에서 거래될 것으로 예상했다.
특히 이 매체는 이재명 정부의 기업 지배구조 개혁은 시장의 낙관론을 크게 견인해 왔는데, 그중에서 기업 지배구조 개선과 소액주주 권리 개선을 목표로 한 상법 개정은 한국 증시를 급상승시키는 촉매제 역할을 했다고 보도했습니다. 따라서 이 매체는 한국 정부의 이러한 움직임은 한국 기업들이 글로벌 경쟁업체에 비해 지속적으로 낮은 가치 평가로 거래되는 소위 코리아 디스카운트를 해결하기 위한 광범위한 노력의 일환으로 평가받고 있다고 전했는데요.
그러나 몇 가지 잠재적인 역풍도 고려할 필요가 있다. 수출 의존도가 높은 한국 경제에 대해 미국이 고율의 관세를 부과하게 되면 이는 도전 과제가 될 수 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최근 한국산 수입품에 대해 25%의 관세를 부과하겠다고 발표했으며 이는 8월 1일부터 시행될 예정이다. 이에 따라 한국과 미국 간의 무역 협상이 현재 진행 중이며 관세 충격을 완화하기 위한 방안이 모색되고 있다. 이러한 도전에도 불구하고 JP모건은 여전히 한국 주식에 대해 비중 확대 의견을 유지하고 있으며 개혁이 순조롭게 진행되는 한 시장의 변동성 속에서도 매수 기회를 포착할 것을 권고하고 있다. 추가적인 정책 개혁 가능성과 견고한 경제 전망은 여전히 한국을 매력적인 투자처로 만들고 있다.
이는 지난해 연말을 시작으로 올해 초까지 벌어진 상황만 하더라도 전 정권의 무도한 친위 쿠데타와 무능한 국정운영으로 인해 한국의 모든 경제지표가 사상 최악의 상황에 내몰렸던 것을 감안했을 때 이재명 대통령은 한 달여의 극히 짧은 집권기간에도 불구하고 강력한 개혁 드라이브를 통해 한국을 다시 경제강국 반열에 올려놓고 있음을 미국 투자기관이 입증해주고 있는 것인데요. 그리고 미국 투자기관의 이 같은 전망이 전혀 허언이 아니라는 것을 입증하듯이 미국 정부마저도 한국 정부와 전대미문의 무역협정을 체결하려고 나서면서 향후 한국 경제가 수직 상승하는 상황이 벌어질 것이라며 영국 매체가 이를 특종 보도하고 나서면서 세계 각국에 큰 충격을 안겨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와 관련해 지난 12일 영국의 유력 매체로 잘 알려진 더 텔레그래프는 전 세계를 상대로 무차별적인 무역전쟁을 벌이고 있는 트럼프 대통령이 흥미롭게도 한국에 대해서만큼은 다소 우유부단하다는 평가를 받을 정도로 몸을 극도로 낮추고 있는데, 이는 바로 미국을 다시 초강대국 반열에 올려놓기 위해서는 한국의 도움이 절실하기 때문인데, 아니나 다를까 트럼프 행정부가 이를 위해 최근 한국과 사상 초유의 무역협정을 체결하려 한다는 사실이 밝혀지면서 전 세계를 경악케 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먼저 이 매체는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최근 미국의 해양 지배력 회복을 위한 행정명령에 서명하고 이를 실현하기 위해 아시아 국가들의 투자를 필요로 하고 있는데, 특히 한국과의 무역협정 체결을 간절히 모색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실제로 이 매체는 미국의 하워드 루트닉 상무장관이 지난 목요일에 워싱턴에서 한국의 여한구 산업통상자원부 통상교섭본부장과 만나 관세 협상을 진행했고, 이 자리에서 조선업 협력을 포함한 무역협정 가능성을 논의했다고 전했는데요.
여 본부장은 협상 후 기자들에게 미국 측이 조선과 반도체 분야의 양자 협력에 대해 매우 큰 관심을 보였다며 이 분야들은 산업 경쟁력과 국가안보 차원에서 핵심 산업으로 한국 기업들이 미국 제조업 부흥 목표에 어떻게 기여할 수 있을지에 대해 논의했다고 밝혔다. 이번 논의는 트럼프 대통령이 한국의 이재명 대통령과 일본의 이시바 시게루 총리를 포함한 세계 14개국 정상에게 서한을 발송하고 오는 8월 1일부터 일률적인 25% 관세를 부과하겠다고 위협한 직후 이루어졌다. 이는 트럼프 대통령이 관세를 협상 수단으로 활용해 무역 파트너들로부터 다른 정책 목표에 대한 지지를 끌어내려는 전략의 일환이다.
그러면서 영국 매체는 백악관의 정통한 한 소식통에 따르면 미국 조선업에 대한 아시아 투자를 전제로 한국과 무역협정을 체결하려 한다는 소문은 전적으로 사실이라고 전했는데요. 이는 미국 재무부가 한국으로부터 조선업 투자를 이끌어내기 위해 사전에 일방적으로 관세를 부과했다는 것입니다. 이를 달리 해석하면 한국에 대한 미국 정부의 관세 부과 조치는 단순한 위협이 아니라 협상을 유도하기 위한 전략이라는 것입니다. 실제로 이 매체는 미국 해군의 경우 현재 전투함 296척을 보유하고 있는데 중국의 해군 전력 증강 속도를 따라잡기 위해 향후 30년 안에 381척까지 늘리겠다는 계획을 세우고 매년 최소 400억 달러를 투자하겠다고 밝혔지만 미국 내 조선 기술과 생산 능력만으로는 이를 도저히 감당하기 어려운 상황에 직면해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때문에 미국은 세계 최고의 조선 기술을 가진 한국에게 도움을 요청할 수밖에 없는데, 트럼프 행정부의 특성상 자존심을 굽히는 모양새를 절대 보이기 싫어하는 만큼 한미 조선협력을 명분 삼아 한국에 대한 무역 관세를 은근슬쩍 감면하려는 모습을 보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영국 매체는 한국이 미국과 조선업 동맹을 구축할 것을 대비해 트럼프 대통령은 한국이 관세를 피할 수 있도록 문을 열어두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지난 4월 미국 조선업을 재건하고 해양 지배력을 되찾겠다는 내용을 골자로 하는 행정명령에 서명한 바 있으며 이를 위해 한국 등 아시아 국가들의 전략적 투자가 중요한 수단으로 간주되고 있다. 미 해군은 현재 296척의 전투 준비태세를 갖춘 함정을 보유하고 있으며 향후 30년간 이 수를 381척으로 늘리겠다는 계획을 세웠다. 이 계획을 실현하려면 매년 최소 400억 달러의 투자가 필요하다고 미국 의회 예산국은 분석했다. 한때 조선 분야의 지배적인 강국이었던 미국은 이제 최대 경쟁자인 중국에 훨씬 뒤처져 있다. 중국은 370척 이상의 함정과 잠수함을 보유하고 있다. 작년에는 중국 최대 조선소 중 한 곳이 제2차 세계대전 이후 미국 전체 조선업계가 건조한 상선의 총 톤수보다 더 많은 상선을 단 1년 만에 건조했다.
그러면서 영국 매체는 미국 정부가 이러한 전력 열세를 극복하기 위해 한국의 도움이 절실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 직면하고 있는데, 무엇보다 한국의 조선업은 중국에 이어 세계 2위의 조선업 기반을 갖추고 있고 컨테이너 선박과 최신식 LNG 선박을 비롯해 이지스함과 잠수함에 이르기까지 그야말로 못 만드는 것이 없을 만큼 뛰어난 기술력을 갖추고 있다고 극찬했습니다. 때문에 이 매체는 한국과 미국의 조선업 동맹은 향후 한국에게 황금 같은 기회로 작용할 수 있다고 전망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이 매체는 앞서 잠시 언급했듯이 현재 미국 정부가 한국을 상대로 관세를 부과한 진짜 목적이 미국 조선업을 살리기 위한 고육지책이었음을 미국 정부 관계자가 실토한 만큼 한국과 미국이 조선업 분야에서 동맹을 맺는 협정을 체결하게 된다면 자연스럽게 한국에 부과될 관세는 철폐되거나 대폭 경감될 수 있을 것이라며 크게 부러워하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또한 이 매체는 여기에 더해 한국과 미국이 조선업 동맹을 구축할 경우 미국은 한국의 도움을 받아 미 해군의 전력을 획기적으로 증강할 수 있고 한국 역시도 미국으로부터 막대한 규모의 수주를 독점함으로써 경제적으로 엄청난 이익을 창출하게 될 것이라고 내다봤습니다. 특히 이 매체는 보수 성향의 싱크탱크인 헤리티지 재단의 그로버 에머먼 연방예산센터 소장인 리처드 스턴이 이를 두고 환영할 만한 조치라고 평가했는데, 이는 지난 수십 년간의 규제와 세금 부담으로 인해 미국 조선업 능력이 황폐화됐고 이로 인해 미국의 경제와 안보적인 측면에서 중대한 문제를 초래해왔던 만큼 한국의 조선업은 미국의 부활을 이룰 수 있는 중요한 근간이 될 수밖에 없다고 보도했습니다. 따라서 이 매체는 이르면 올해 안에 한국과 미국이 조선 산업협력을 중심으로 한 새로운 무역협정을 맺을 가능성이 큰데, 만약 이 협상이 성공한다면 한국은 조선 분야에서 중국을 능가하는 세계 최고의 입지를 더욱 공고히 하게 될 것이며 미국 역시도 자국의 해군력을 키우는 데 큰 발판을 마련하게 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이는 한국 정부가 미국의 관세를 피하기 위해 시작한 협상이 오히려 한국의 조선기업들이 미국이라는 세계 최대 시장에 들어가는 기회가 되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미국이 한국의 기술력에 손을 내민 상황은 한국이 단순한 수출국을 넘어 세계 조선 산업의 방향을 이끄는 나라로 올라설 수 있는 전환점이 되고 있는 것인데요. 그러면서 영국 매체인 텔레그래프는 미국의 무역전쟁에 속수무책으로 당하고 있는 세계의 여느 다른 나라들과 달리 지금 한국은 전 세계가 부러워하는 산업 강국으로서 미국과의 협상에서 절대적 우위를 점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며 한국의 이러한 모범적인 경제 전략과 산업 능력을 영국 사회가 필사적으로 본받아야 할 것이라고 보도했습니다. 구네스북 영상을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